적용을 해봐야 되겠죠. 3-1번. 밑에 있는 공식 쓸 거야. 요거, 요거. 일단 얘 봐. 45도고 60도래. 맞아요? 민수 여기 봐야지. 보고 있어? 요가 얼마야?
40.
얘가 45도고 90도니까 여기 45도야. 그 다음에 이가 얼마야? 얘 90도고 60도니까 30도. 그리고 얘는 더해야지 이 삼각형의 각이 나오는 거지? 더하는 공식 쓸 거야. 공식 쓰면 탄젠트 45 더하기 탄젠트 30도 분의 뭐야? 알려준 요 변 있죠? 밑변? 10. 이게 높이야. AH 높이 구하라는 거잖아. 그럼 이거 이제 계산만 하면 되죠. 탄젠트 45도 얼마? 1. 탄젠트 45는 1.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이야. 돼요? 여기부터 계산 잘 봐. 그러면 분자는 10이고 분모는 1 플러스 3분의 루트 3이에요. 그러면 10 나누기 얘 해야 되잖아. 그럼 곱셈으로 바꾸면 역수해야 되지. 그래서 이거 통분할 거야. 10 나누기 1 플러스 3분의 루트 3인데 얘를 어떻게 해? 얘가 3분의 3이니까 맞아? 3분의 3 더하기 루트 3이라고 쓸게. 이렇게. 그 다음 곱하기 역수. 10 곱하기 3 플러스 루트 3분의 3이에요. 분모 유리화 해야 되겠지, 계산하려면. 분모 분자 얼마 곱해? 3 마이너스 루트 3. 3 마이너스 루트 3. 돼요? 그러면 10 곱하기 9 빼기 3이지? 합차 공식? 그럼 6분의 3 곱하기 3 마이너스 루트 3. 어차피 약분 할 거니까 이대로 둬. 그리고서 약분해. 3으로. 다음 2로 해주고 5 곱하기 3 마이너스 루트 3. 분배해서 답 써도 되고 2호 단원에서는 그냥 이렇게 해서 답 써도 돼. 그렇지? 해주면 1번 답 나왔고요. 그다음 2번. 얘는 둔각삼각형이지, 여기. 여기 4라고 알려줬고 여기 45도고 여기 둔각인 거잖아. 120도. 맞아? 이때는 다 얘도 위로 바꿔. 큰 직각삼각형.
여기가 90도니까 여기 몇 도야? 45도죠. 얘는 45도. 그리고 얘는 직각 여기 60도니까 여기 30. 그리고 이 문제에 있는 ABC는 얘니까 요각이야. 그럼 빼야 돼. 빼는 거 쓸 거야. 맞아, 태훈아? 머리 펴고 똑바로 앉아. 그러면 AH는 알려준 거 4 분자에 쓰는 거예요. 분모는 탄젠트, 높이는 무조건 탄젠트 45도에서 탄젠트 30도를 빼는 거야. 그러면 얘 계산해. 탄젠트 45도 얼마야? 1이지? 얘는 1이고요. 얘는 3분의 루트 3.
3분의
그럼 쟤랑 똑같네. 그럼 봐봐. 1 플러스 3분의 루트 3분의 4가 되는 거고, 아, 이거 지우면 안 되잖아. 그러면 얘 여기 있는 거 쓰자. 4 나누기 3분의 3 플러스 루트 3 되죠? 통분한 거야? 통분? 얘 통분한 거야?
마이너스 아니에요? 아,
아, 마이너스다. 오.
그쵸.
응. 자고 있는 줄 알았더니. 그러면 곱하기로 고쳐요. 4 곱하기 3 마이너스 루트 3분의 3이야. 그럼 얘도 분모 유리화 해야 되지. 3 플러스 루트 3. 여기도 3 플러스 루트 3. 그럼 뭐 나와? 9 빼기 3이니까 6분의 3 4 곱하기 6분의 3 곱하기 3 플러스 루트 3. 그러면 얘랑 또 이렇게 약분해서 답은 뭐 나와? 2에 3 플러스 루트 3. 분배 안 해줘도 돼. 이대로 써줘도 답이에요. 됐죠? 그래서 얘들아, 포스트잇에 이거랑 이거 한 장씩 정리해 지금. 다 잘 쓴 거 검사 받고 갈 거야.